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루야의 아들이며 요압의 아우인 아비새는 삼십 인 특별부대의 우두머리였다라고 소개하면서 그가 창을 휘둘러서 삼백 명을 쳐 죽인 용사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 그는 세 용사와 함께 유명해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아비새가 세웠던 이 업적들에 대해서는 뭐, 어, 굉장히 많은 본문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죠. 어, 이렇게 아비새가 삼백 명을 쳐 죽인 용사로서 등장해서, 어, 세 영웅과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어, 이런 뛰어난 용사로, 어, 등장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그는 삼십 인 특별부대 안에서 가장 뛰어난 용사였고 이 삼십 인 특별부대의 우두머리가 되기는 했지만, 어, 세 용사의 견줄만 하지는 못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세 용사의 견줄만 하지는 못했어도 이 삼십 인 특별부대의 우두머리가 될 정도로 실력은 탁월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어, 시므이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이 아비새가 저런 사람은 당장에 죽여 마땅합니다 라고 앞서서 이야기했을 정도로 다윗의 측근으로서 굉장히 훌륭한 어떤 그런 보좌 역할을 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것이 이제 하나님과 상관이 있었느냐 없었냐를 떠나서 아, 능력적으로는 다윗에게 큰 도움이 됐던 것은 사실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아, 인정받은 것은 분명하죠. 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건 오늘 본문에서 요압은 등장하지를 않아요. 요압이 사실상 이제, 어, 아비새보다 이 명성이나 어떤 업적으로 따지면 훨씬 더 중요한 인물일 수 있는데, 아, 여기 이 삼십 인 특별부대에 등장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서, 어, 이 요압이 이제 압살롬을 죽이는 그런 과정들이 얼마나, 어, 무도한 방법으로 이루어졌는가를, 어, 적발하는 다윗의 마음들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렇게 아비새를 여기서 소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브나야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갑스엘 출신으로 공적을 많이 세운 용사였습니다. 그가 사자처럼 기운이 센 모압의 장수 아리엘의 아들 둘을 쳐 죽였고 또 눈이 내리는 어느 날 구덩이에 내려가서 거기에 빠진 사자를 때려, 어, 죽일 정도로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용사였습니다. 또, 어, 이집트 사람 하나를 죽였는데 그 이집트 사람은 풍채가 당당한 사람이었어요. 그 이집트 사람은 창을 들고 있었는데 브나야는 막대기 하나만을 가지고 그에게 덤벼들어서 아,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어, 여기 사자를 때려 죽인 것과 그리고, 어, 이 막대기 하나만 가지고 창을 빼앗아서 그 사람을 죽이는 것, 이것이 이제 다윗과 비슷한, 음, 용맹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다윗이 양을 치던 시절에 곰과 사자를 물리친 이야기를 우리가 읽을 수 있고, 골리앗을 물리쳤을 때에 물맷돌 하나만 들고 가서 어, 골리앗에게서 어, 칼을 빼앗아서 그를 죽였던 일이 있죠. 아, 이렇게 이제 어, 다윗을 닮은 듯한 그런 용사들, 굉장히 뛰어난 용맹한 용사들이 이 다윗을 보좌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 이렇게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해서 세 용사와 함께 유명해졌는데 어, 삼십 인 특별부대 안에서 뛰어난 장수로 인정을 받기는 했지만 세 용사에 견줄만 하지는 못했어요. 어, 다윗은 그를 자기 경호대장으로 삼습니다. 이렇게 어, 뭔가 특별한 인물 두 사람을 어, 제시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그 앞에는 이제 세 용사였기 때문에 아마도 어, 세 용사 그리고 세 명의 어떤 용사 그 뒤에 있는 용사들을 소개하고 그리고 삼십 인 특별부대를 이야기해야 될 것 같은데 두 사람만 소개하는 것으로 봐서 아마 여기 안에 분명히 요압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요압의 생략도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어, 용사들을 소개하고 난 이후에 삼십 인 특별부대의 인물들이 어떤 인물들이 있었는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걸 읽게 됩니다. 이제 보면 삼십 인 특별부대에 들어있는 다른 용사들로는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 더 있다라고 소개하면서 요압의 아들 아사헬, 엘하난, 삼마, 엘리가와 헬레스, 이라, 아비에셀, 므분내, 살몬, 마하래, 헬렙과 잇대, 브나야, 힛대, 아비알본, 아스마웻, 엘리아바, 요나단, 삼마, 아히암과 엘리벨렛, 엘리암, 헤스레, 바아레. 어, 계속해서 이제, 어, 인물들이 이어지는 걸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어, 여기에서 이제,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이들의 용사들의 업적은 우리가 알 수는 없는데, 이 삼십 인 특별 부대라고 이름은 되어져 있지만 제시되어져 있는 사람은 삼십 인보다는 넘어요. 서른일곱 명을 제시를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 이제 다윗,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사실 이제 일찍 죽죠. 어, 일찍 죽기 때문에 이 삼십 인 특별부대 안에 있기는 했었지만 이 사람은 이제 일찍 죽어서, 어, 사실상 이제 그 뒤에, 어, 왕직에 올라가서는, 어, 이 아사헬을 만날 수가 없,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 인 특별부대가 있고 이 삼십 인 특별부대에서 빠지는 사람, 어, 또 제외되는 사람이 있었고 교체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다윗은 자기 주변으로 삼십 인을 두는 것을 계속해서 유지했고 그것을 수를 늘리거나 뭐 줄이거나 한 것이 아니라 이 삼십 인 정도를 유지를 했고, 어, 자기 주변의 어떤 경호를 맡기는 이런 일들을 했으리라고, 어, 생각이 되었습니다. 명단들이 계속 이어지죠. 이갈과 바니와 셀렉과 나하래와 이라와 가렙, 이렇게 또 헷사람 우리아까지 합쳐서 서른일곱 명을 제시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이 앞에 있는 세 명의 용사, 그 다음 세 명의 그 용사, 대장 역할을 했던 아비새를 포함해서 이런 용사들이 등장하고 있고, 그리고 어, 많은 인물들을 우리가 통해서 어, 다윗 주변에 있었던 이런 용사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어, 헷사람 우리아가 이 명단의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이 어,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어, 자기의 가장 충직한 삼십 명의 용사 중에 한 명이었던 이 헷사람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게 만들었던 어, 다윗의 그 죄, 끔찍한 일들을 다시 떠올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 다윗이 이 마지막 헷사람 우리아를 제외하고서는 어, 다윗이 모든 이 용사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왕국은 어떤 어, 일적으로 어떤 업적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니라 이렇게 어, 사람들로 세워진 왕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혼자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왕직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 것이 일차적인 원동력이었지만 그와 함께했던 용맹한 용사들의 도움과 능력이 없었더라면 왕이 될 수 없었을 겁니다. 어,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어떤 결과물을 낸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하고, 그리고 우리 주변으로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을 때에 비로소 결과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를 주셔서 성령 안에 있는 공동체를 통해서 능력을 부여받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어, 영웅들의 이런 약점과 퇴장들에도 불구하고 다윗 주변에 견고한 힘이 되었던 이들처럼 어, 우리도 우리의 약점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견고한 일꾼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나라의 일꾼, 주님 나라의 영웅이 되게 해달라고 어, 묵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나라는 어떤 물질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위하여 어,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로, 친구로, 사역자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 주신 어, 사랑하는 동역자들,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아, 이 모든 공동체들 가운데서 함께 주님 나라를 위하여서 몸부림치는 모든 사랑하는 식구들 가운데 은혜 더하셔서 주님의 놀라우신 통치에 함께 동역했을 때에 귀한 열매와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